안녕하세요. 푸른 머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 게임은 먹어라는 게임입니다. 게임 이름이 먹어인데 무슨 음식들을 싹 다 먹으라는 게임이겠죠? 각종 사물이나 막 그런 걸 먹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여기 무슨 치킨이나 피자, 케이크, 껌, 핫도그, 이게 뭐지? 무슨 나라 음식 같은데? 아, 타코, 치즈, 포도 이렇게 있네요. 잡기가 있어요. 어, 뭐야. 타코를 잡아볼게요. 어, 뭐야. 안 되네? 무슨 화살표가 치즈로 되어 있는데 치즈를, 아, 뭐야. 아니네요. 화살표가 어떤 거 주황색 미끄럼틀까지 되어 있는데, 뭐야. 뭐야. 제가 무슨 주황색 미끄럼틀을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뭐야. 뭐야. 뭐죠? 아, 방금 제가 엄청 큰 거인한테 먹혔어요. 뭐야? 아니, 근데 하필 똥으로 나오네요. 엄청 큰 거인한테 먹혀서. 근데 좀 자동차를 타보고 싶은데? 왜 이렇게 많은 자동차, 아, 이렇게 타도 되구나, 자동차를. 이렇게 자동차들과 막 이제 각종 음식들을 타고 미끄럼틀을 타서 엄청 큰 거인한테 잡아먹혀서 똥으로 나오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게임 이름이 먹어군요. 먹어, 먹어. 그냥 다 먹어, 먹어, 먹어. 아이, 실수로 떨어졌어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와, 이번에 치킨에 탔어요. 치킨 맛있는데. 엄청 큰 거인은 치킨도 싹 다 먹어버리네요. 저도 먹고 싶은데. 까비. 먹어, 먹어. 안 돼. 아니, 자꾸 떨어져요, 이거. 무슨 계속 떨어지네요, 이거 솔직히. 이번엔 진짜 안 떨어지면 좋겠네요. 자동차 또 가자. 이번엔 초록색 자동차입니다. 제발 떨어지지 마라. 뭐야, 아예 자동차 어디가? 아니, 자동차가 덜 버리고 떠났어요. 어쩔 수 없이 제가 직접 거인의 입속으로 들어가야겠네요. 자, 거인아, 나 먹어. 삼켜, 꿀꺽꿀꺽. 먹어, 먹어. 오, 이제 곧 똥으로 나오겠죠? 방귀 소리 뭔데, 방금. 제가 똥으로 나왔어요. 이번엔 케이크를 한번 타볼게요. 아니, 케이크 승차감 뭔데? 싹 다 먹어. 엄청 큰 거인은 싹 다 먹습니다. 차라리 케이크 말고 경찰차를 타보겠습니다.
조심. 이 경찰차가 조금 위험한데. 아, 실수로 떨어져 버렸어요. 무슨 어떤 게 있는데요? 화살표? 오, 레벨 2? 일단 경찰차를 타보겠습니다. 레벨 2에 도달했네요. 아니다. 엄청 빠른 자동차에 타볼게요. 와, 겁나 빠르다. 오, 떨어질 뻔했네. 자, 그럼 고고. 거인아 빨리 날 먹어. 이 운전이 좀 안 되네요. 자, 그럼 가자. 거인의 입속으로. 오, 빠르다 빨라. 거인아 빨리 날 먹어 먹어. 먹으라고. 오, 이거 승차감이 조금 위험한. 아이, 또 떨어졌어요. <coughs> 계속 조금 그거 계속 떨어지네요. 또 한번 거인한테 일부러 잡아먹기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껌을 타고 슝 거인의 입속으로. 제발 이번엔 떨어지지 마라. 근데 여기로 가는 게 맞겠죠? 제발. 오, 다행히도 거인한테 먹혔어요. 나이스. 오, 뭐야. 위에서 무슨 동그란 것들이 엄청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 똥! 아, 똥! 으, 변기 속으로 떨어졌어요. 그래도 거인한테 먹혀서 다행이에요. 이번에 버스를 타고 가볼까요? 버스 승차감이 좋은데요, 솔직히. 자, 그럼 버스 갑니다. 거인한테 먹어 먹어 먹히러 갑니다. 뭐야, 이거 버스가 너무 커서 그런지 갑자기 길마다 오히려 길막을 했는데요. 길이 막혔어요. 일단 재설정하겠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리스폰. 이번엔 경찰차를 타고 가서 거인한테 잡아먹혀볼게요. 슝슝. 오. 이번엔 그냥 경찰차는 타지 않겠습니다. 차라리 제가 직접 걸어가서 미끄럼틀을 타볼게요. 새로 나온 미끄럼틀. 우와, 멋지다. 뭐야 이거? 이게 뭐지? 타임머신. 여행 중이라는데 뭐죠? 오, 타임머신으로 여행을 했어요. 근데 여기가 어디죠? 아, 이것도 엄청 큰 거인한테 먹히는 거구나. 엄청 큰 거인한테 먹히겠습니다. 오, 떨어진다. 거인의 입속으로 떨어진다. 오, 거인아 빨리 날 먹어 먹어. 뭐야, 아니 저가 빡빡이가 됐어요.
어우, 엉덩이로 떨어졌네요. 내가 불쌍하다고. 이번 케이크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케이크, 안 돼. 어우, 떨어질 뻔했네. 일단 재설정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거인한테 먹히면서 잡아먹혀 볼게요. 자, 거인아, 마지막이니까 나 제대로 먹도록 해. 오, 내려온다. 거인아, 빨리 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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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오. 다행히도 제가 거인한테 먹혀서 거인의 똥이 됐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먹어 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엄청 큰 거인 입속으로 들어가서 똥으로 나오는 게임이었습니다. 조금 더럽긴 했지만 식사하시고 계신 분들한테는 조금 죄송합니다. 아니, 많이 죄송합니다. 그냥 죄송하다고요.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쳤습니다. 그럼 안녕.